이월 십오일 국내 스포츠 네 경기 분석해보겠습니다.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안양 케이지씨 직전 가스공사와의 경기에서 칠십 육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 사 일간 삼 경기를 치르는 일정을 소화했던 만큼 선수단이 지친 기색을 드러내기도 했었는데 후반 들어 리바운드, 수비 집중력이 살아났고 사 쿼터 스펠맨의 활약이 더해지며 결국 승리를 기록할 수 있었다. 그리고 오늘 엘지를 만나게 되는데 이 일간 쉬었다는 점 자체가 고무적이다. 창원 엘지 직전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구십사 팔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후반기 들어 득점이 아쉬웠는데 최근 슛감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 경기 연속 구십 득점 이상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 또한 이 기간 삼 점 성공률은 평균 사십삼 점 팔 퍼센트, 트랜지션 강점과 마레이의 포스트 경쟁력도 상당히 좋았다. 여기에 윤원상, 정희재, 임동섭의 득점 지원도 좋았고 이재도 이관희의 삼십육 득점 활약도 고무적이었던 경기. 그리고 오늘 케이지씨를 만나게 된다. 코멘트 올 시즌 네 차례 맞대결에서 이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는 두 팀, 오늘 다섯 번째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승리는 케이지씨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일단 케이지씨는 올 시즌 마레이 봉쇄에 나쁘지 않은 효과를 봤다. 또한 케이지씨가 패배했던 이 경기는 스펠맨의 부진이 상당히 주요했었다. 그런데 최근 스펠맨은 맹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상황. 여기에 오세근의 존재감도 감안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케이지씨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안양 케이지씨 승 백오십칠 점 오 언더. 하나원큐 직전 우리은행과의 경기에서 육십에서 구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이날 신지현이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활약을 펼쳤고 정예림도 십 리바를 기록하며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여기에 양인영도 십삼 득점 팔 리바, 다만 가비지 영향이 있었던 기록이었기도 했고 전반적인 수비가 좋지 않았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케이비를 만나게 된다. 케이비스타즈 직전 비엔케이와의 경기에서 육십사 육십이 승리를 기록했다. 지난 신한전 극적 패배를 기록했고 이날은 이 차 연장 접전 끝 극적 승리를 기록했다. 상대 김한별이 결장한 수혜를 입긴 했지만 케이비도 김민정이 목부상으로 교체되었던 상황. 강이슬의 삼십이 득점 이십일 리바 활약이 이날 승리에 상당히 주요했지만 그 외의 자원들의 득점 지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하나원큐를 만나게 되는데 김민정의 부상 정도가 심하진 않지만 오늘 경기 출전은 조심스럽게 정할 예정이라고 한다. 코멘트 케이비는 최근 박지수의 이탈에도 상당히 잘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강이슬도 사 번 포지션에 잘 적응하고 있는 상황. 일단 케이비가 직전 경기 비엔케이를 꺾긴 했지만 상대 김한별의 부재는 여파가 상당했었다. 그리고 오늘 김민정이 결장하거나 결장하지 않더라도 몸 상태가 온전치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김민정은 올 시즌 하나원큐를 상대로 평균 십팔 점 오 득점을 기록했던 선수였다. 여기에 최근 일정도 하나원큐가 좀 더 널널한 상황이고 올 시즌 두 팀 간 맞대결에서 하나원큐가 리바운드 경쟁에서 밀리지 않았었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은 하나원큐가 핸디캡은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사 점 오 하나원큐 핸디승 백삼십육 점 오 언더. 삼성화재 오케이를 삼 영으로 가볍게 잡아내며 현재 사 연승 중이다. 지난 경기에서는 이크바이리가 범실도 적은 편이었지만 효율은 사십 퍼센트로 크게 높지 않았다. 대신 김정호가 높은 성공률과 효율로 공격을 이끌며 떨어진 효율을 끌어올렸다. 그리고 하현용이 범실 없이 높은 효율로 중앙에서 점유율을 십일 퍼센트나 가져가면서 팀에 큰 도움이 되었다. 다만 이들 외에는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여전히 국내 이 옵션의 경기 영향력이 매우 약하다. 신장호는 지난 경기 공격 효율이 영 퍼센트에 그쳤고 범실도 네 개나 기록했다. 김정호도 지난 경기는 리시브 효율이 오 퍼센트에 그치는 등 반쪽짜리 활약이었다. 이 경기에서 삼성화재의 리시브 효율은 이십육 퍼센트였지만 상대도 이십오 퍼센트에 그치며 리시브 문제는 크게 두드러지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 경기 상대인 현대캐피탈도 최근 리시브가 흔들리고 있음에도 평균이 사십 퍼센트로 높은 팀이다. 공격력이 좋은 편이지만 리시브가 흔들린다면 공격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현대캐피탈, 순위 경쟁 상대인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삼 일로 승리하며 승점 차이를 줄였다. 공격 득점은 상대보다 적었지만 블로킹에서 앞섰고 상대가 범실을 서른아홉 개나 기록한 바람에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다. 오레올이 이십 퍼센트의 불안한 리시브 효율을 보였음에도 공격에서는 활약했다. 전광인과 허수봉이 부가 스탯을 포함한 두 자릿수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다. 아포짓으로 경기에 출전했던 홍동선은 경기력이 좋지 않았는데 경기에 풀타임으로 출전하기도 했다. 현재 현대캐피탈은 박상하가 컨디션 난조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고 있다. 최태웅 감독은 이런 상황에서 허수봉을 미들 블로커로 출전시키고 있다. 재미있는 점은 미들 블로커로 나온 허수봉이 간혹 전위 측면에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으며 후위에서도 라이트 백어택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이다. 정작 아포짓으로 나온 홍동선은 공격 시도가 구 회에 그쳤고 공격 효율도 영 퍼센트로 경기를 마감했다. 허수봉이 전위에서 이동 공격과 측면 공격, 센터 블로킹 등의 상승 효과를 가져오고 있으나 아포짓의 쓰임새가 애매해진 상황이다.
허수봉의 활약으로 홍동선의 부진이 덮어지긴 했지만 리시브를 하지 않으면서도 공격 횟수가 적다면 결국 팀에 도움이 되지는 못할 것이다. 코멘트 현대캐피탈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다. 삼성화재는 현재 연승을 달리고 있지만 현대캐피탈을 상대로는 이번 시즌 사 경기에서 모두 패배했다. 또한 국내 자원들의 경기력이 완벽하지 않아 제대로 된 전력을 갖춘 상태가 아니다. 현대캐피탈은 최근 허수봉을 활용한 변칙 전술을 쓰고 있다. 전광인과 오레올 등이 삼성화재를 상대로는 공격력이 상승한다. 시동이 늦게 걸리는 이크바이리의 특성상 현대캐피탈이 경기를 빠르게 끝낼 가능성도 있다. 추천 배팅 현대캐피탈 승 백팔십이 점 오 오버. 흥국생명 승리가 유력했던 아이비케이와의 경기에서 일 삼으로 패배했다. 일 세트는 십이 득점밖에 기록하지 못했고 따낸 세트도 듀스 끝에 겨우 따내는 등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떨어졌다. 옐레가 최다 득점을 기록했으나 효율은 구 퍼센트에 그쳤고 김연경은 서브나 블로킹을 기록하지 못했고 공격 효율도 이십사 퍼센트에 머물렀다. 김미연은 몰려드는 목적타 서브에 고전했고 리시브 점유율 오십 퍼센트의 효율은 이십팔 퍼센트에 그쳤다. 이원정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 김다솔을 투입하고 나서 삼 세트를 따냈지만 이후 경기력을 이어가지 못했다. 이원정을 주전 세터로 활용하는 것은 확실한 장단점이 있다. 측면을 살려준다는 장점이 있으나 중앙이 죽어버린다는 단점이 있다. 지난 경기도 측면을 고집하다 팀이 무너지게 되었다. 김연경과 옐레나의 효율이 높지 않았다는 것은 이들의 부진도 이유가 있지만 토스가 좋지 않았다는 이유도 있다. 그리고 김미연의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한다. 상대는 김미연의 리시브를 노리고 목적타 서브를 날리고 있다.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상대의 서브 두 개 중 하나는 김미연을 향하고 있다. 다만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리시브 효율로 크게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이 다행인 부분이다. 리시브 개선을 위해 김다은이나 정윤주를 투입하는 것은 그다지 바람직하지 못한 선택이기도 하다. 페퍼저축은행 리그 일 위 현대건설을 삼 위로 잡아내면서 이번 시즌 삼 승째를 달성했다. 블로킹 득점이 현대건설과 같았고 공격 득점은 더 많았다. 니아 리드가 많은 득점을 올렸고 이한비가 국내 일 옵션의 역할을 제대로 해냈다. 거기다 이 경기에서는 최가은이 서브와 블로킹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이며 활약했다. 상대보다 리시브 효율이 떨어지긴 했지만 차이는 크지 않았고 복귀한 오지영은 스물여덟 개의 디그를 백 퍼센트로 기록했고 리시브 효율도 오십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후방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박경현의 경기력이 떨어져 있지만 박은서는 발목이 좋지 않아 오랜 시간을 뛸 수 없어 교체할 자원이 마땅치 않다. 문슬기는 수비형 아웃사이드 히터로 경기에 뛰고 있고 다른 자원들은 아직 일 군으로 나오기 어려운 기량이다. 결국 이한비와 니아 리드가 득점을 맡아서 처리해야 하며 최가은처럼 중앙에서 득점을 나눠 가질 선수도 필요하다.
최가은은 지난 경기 공격 성공률은 높지 않았고 블로킹으로 득점을 자주 기록했다. 최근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최가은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공격 삼각편대의 탄생도 기대할 수 있는 상태다. 코멘트 흥국생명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다. 지난 경기 패배하긴 했으나 기본적인 전력에서 흥국생명이 앞서고 있으며 다른 팀들처럼 페퍼는 흥국생명을 서브로 공략하기 어려워 보인다. 페퍼는 서브 칠 위의 팀이고 김미연의 리시브도 크게 흔들리지는 않고 있다. 이원정이 여전히 측면만을 고집할 가능성이 있어 흥국생명이 셧아웃으로 승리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추천 배팅 흥국생명 승 백육십오 점 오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